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성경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새 삶은 성령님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음악이나 그림 또는 의학이나 공학의 기술을 배우려 할 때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는 것처럼 이제 성도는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육적인 삶을 살다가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옛 습관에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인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나 사회로부터 학대와 가정불화와 감정 억압이라는 역기능 가정에서 자라나게 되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어른이나 부모로부터 자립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인 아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 지금의 모습은 그렇게 고상하지 않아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성숙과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날마다 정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프란시스 셰퍼가 목사와 선교사로 오랜 시간 주님의 일을 하는 가운데 정작 자신의 모습은 변화되지 않는 것을 보고 많은 실망을 하게 됐습니다. 그가 많은 노력을 했지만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사역을 계속해 나갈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가 서서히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변화시킨 것은 주님의 보혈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기도하는 중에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씻었는데 놀랍게도 자신의 삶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극대화시켜 자신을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느끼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절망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일 것입니다. 인간에게 마음의 평화를 주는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적인 삶을 살다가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형편을 아십니다. 그래서 주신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날마다 씻어 용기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샘물과 같은 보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격려하고 또 격려하시는 분이십니다. 죄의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된 이후에도 필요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있습니다.